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Common Source Amplifier의 마지막 강의가 될 거고 Common Source Amplifier의 bias를 잡는 bias circuit. 그래서 bias circuit에 대해서 다루는 것으로 Common Source Amplifier 구조를 마무리를 하고요. 그래서 그거를 마무리하고 이제 다른 앰플리파이어 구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bias circuit이라는 게 뭐예요? Bias circuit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이거 I, 여기, 여기, 여기 이제 M M 요 NMOS 있잖아요. 요거 엔모스가 이제 common source amplifier로 동작을 할 건데 어 여기 Vin의 중간값이 중, 중간값을 우리가 잡아주는 걸 biasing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 볼트 대비 이제 small Vin이 들어가서 이렇게 변한 변하는 값이 들어가고 여기 이제 일 볼트 값이 이렇게 충분히 들어가줘야 되는 거죠. 중간으로. 그래야 얘가 있어야 뭐, 뭐인 거예요? 얘가 있어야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가 영보다 커가지고 일단 트랜지스터가 켜져요. 여러분, 트랜지스터가 일단 켜져야 어떻게든 앰프를 할 거 아니에요. 그 다음 또 뭐라 그랬어요? 어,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가 영보다는 큰데 사실은 브이디에스보다는 작아야 돼. 즉 브이디에스가 VDS 입장에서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보다는 커야 돼. 이게 무슨 조건이었지? 음, saturation 조건. 그래서 이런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large signal 입장에서, 여러분 small signal이 아니고 large signal 입장에서 여기랑 여기랑 여기 전압을 다 잡아주고 그거에 따라서 정해지는, 여러분 이거에 따라서 정해지는 게 또 뭐가 있어요? 중요한 거 여러분 아이디가 정해지죠. Large ID. 이 large 아이디가 정해져야 trans conductance가 정해지고 이 trans conductance가 정해져야 뭐가 정해져요? 그럼 voltage gain이 정해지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요거를 요거를 정하고 이런 걸 정하고 이렇게 동작시키게 해주는 내가 MOSFET 주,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 회로들 어, 브이지가 VG, 브이티에이치보다 크게 하고 브이지에스가 브이티에이치보다 크게 하고 브이디에스가 브이지에스-브이티에이치보다 크게 하고 어, 그리고 아이디를 충분히 확보해서 내가 원하는 지엠을 확보하기 위한 과정, 그걸 이제 biasing 해준다 그러고 그걸 위한 서킷을 바로 bias circuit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러분 아래 있는 회로에서 Vin, large Vin이 일 볼트, 일 볼트를 중간값으로 갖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라는 게 바로 bias circuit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 브이디디가 브이디디가 일 볼트가 아닌데 Vin이 일 볼트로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를 들면 브이디디가 일 점 팔 볼트거나 삼 점 삼 볼트 이렇게 주어진단 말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 가, 내가 일 점 팔 볼트를 주어졌을 때 여기서 일 볼트를 만들어내는 방법 중 가장 쉬운 방법은 voltage divider라 그래서 R 두 개를 이용해서 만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 여기가 만약에 이 케이, 이 케이다. 그럼 여기 얼마로 잡혀요? 아, 영 점 구 볼트로 잡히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전압을 만들어냈잖아요. 그래서 일 점 팔 볼트부터 여러분 뭘 만들어냈어요? 영 점 구 볼트 만들어냈잖아요. 어, 일 볼트 만들려면 교수님 일 볼트 만들자면서요. 그러면 일 볼트는 어떻게 만들면 돼요? 음, 내가 여기 살짝 높여주면 돼. 살짝 낮춰주면 되잖아. 위에 저항을 살짝 낮춰주면은 그럼 얘가 올라갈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여러분 여기 구하는 아이디. 아이디는 어떻게 돼요? 여기 알원이랑 뭐 알투 있으면 알원이랑 여기 밑에 알투라고 하면요. 알원 더하기 알투의 합으로 주어지는 거고, 그쵸? 그게 바로 뭐예요? 그거를 일 점 팔로 나누면은 그게 아이디가 되는 건데, 그쵸? 이게 아이디가 되는 건데 내가 여기 걸리는 전압은 어떻게 돼요? 어, 알투에다가 이렇게 곱해주면 되죠. 양쪽에 알투 곱해주면 우리가 final한 우리 타겟 전압을 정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타겟 전압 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아, 그러면 내가 알원 더하기 알투를 알투만큼 포션을 여기 가져가는 거니까 내가 만약에 일 볼트를 만들려면은 이거 알원 대비 알투가 좀 크면 되겠네. 어, 지금 대비. 어, 지금 영 점 구 볼트인데 내가 일 점 영 볼트를 올리려면 알원 대비 알투가 좀 크면 되겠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이 케이인데 예, 지금 여러분 이 케이인데 얘를 살짝 원래 이 케이였을 때 영 점 구가 나왔으니까 얘를 줄이면서 줄이면서 일 볼트를 만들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 이거 뭐 해보세요. 여러분 이거 뭐 각자 해보시면 뭐, 뭐 답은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자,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이거 뭐 예를 들면 일 점 육 케이로 줄였어요. 뭐 일 점 팔 케이로 줄였어요. 그래 나가시면서 여러분이 이거를 보시면 아, 여기가 일 점 영 볼트로 잡히는 구간을 여러분이 쉽게 찾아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거고요. 그런 small 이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이 MOSFET의 동작 영역과 각종 사- large signal base에서 구한 ID 이런 거를 정해주기 위해서 하는 걸 bias circuit이라고 부르는데 그러면 여기 여기 내가 일 볼트를 잡았다고 해볼게요. 어, 일 볼트 이제 평 successfully 잡았는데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small 브이인이 들어가야 된다며? 요 이거 흔들리는 AC signal, 이거 small signal 들어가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여기 V인, 이거 이 voltage dividing 된 거에 의해서 꽉 여기가 일 볼트로 잡혀서 정해진 거 아니야? 더 이상 V voltage의 변화량을 허할 것 같지가 않은데 그거 small signal Vin은 어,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음, 그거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제가 강의에서 다룬 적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세요? 예, 바로 바로 캡을 이용하는 거였어요. 뭐냐면 제가 여기다가 일 볼트 잡아 얘 일 볼트를 잘 잡고 있어요. 그래서 요 voltage divider 요 R에 의해서 잘 잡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여기다가 캡을 넣어서 여기다가 이제 Vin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small Vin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 여러분 여- 얘는 이 캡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제가 여기다가 이제 이 Vin 노드에다가 Vin 노드에다가 이렇게 전압의 변화만 걸어줘요. 예를 들면 영 볼트 중심으로 걸어주셔도 되고 삼백 볼트 중심으로 걸어주셔도 돼요. 어? 삼백 볼트 중심으로 이렇게 내가 똑같은 voltage 변화량을 넣어주면 요로 넘어가는 건 무조건 뭐만 넘어가는 거예요? voltage의 변화량만 넘어간다 그랬어요. 왜 그래요? 왜 그러냐는지 설명을 드렸죠. 여러분 캡의 정의가 뭐라 그랬어요? 캡은 Q는 씨브이에서 정의가 되는 거고요. 그쵸? 이거 여러분 여러 번 합니다. 그래서 양변을 시간으로 미분해주면 dv dt가 되고 이제 여러분 보시면 I라는 게 한정적이고 그러면은 제가 캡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돼요? 어, 너 양단의 전압을 변화하지 마라고 하는 게 캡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어, 좌변이 만약에 어느 정도 한정적이라고 하면은 캡이 크면 클수록 디브이디티가 굉장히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캡은 양단의 전압 차이, voltage difference가 웬만하면 변하지 않게 유지해주는 소자예요. 그래서 캡 입장에서 양단의 전압 차이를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가 변하면 어, 여기가 똑같이 변화하게 해주는 게 바로 캡이에요. 음. 아, 교수님, 그러면 이런 거는요. 여기가 안 변하고 있으면, 여기 이렇게 꽉 잡혀 있으면 캡, 캡이 어느 어느 노드로 꽉 잡혀 있으면, 여기 일 점 이 볼트로 잡혀 있거나 영 볼트로 잡혀 있거나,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 A 노드를 흔들면 어떻게 흔들 이거 캡은 교수님, 캡은 양단의 전압을 계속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다면서요. 그러면 요 반대쪽 노드가 꽉 잡혀 있는데 A 노드는 그러면 안 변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여기가 A 노드는 잘 안 변해요. 뭐 하면 할수록 캡이 크면 클수록 A 노드를 변화시키기가 만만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A 캡이 엄청나게 크면, 캡이 만약에 무한대면 A 노드가 절대 안 변하는 거고요. 캡이 그거보다 작으면 변하긴 변하는데 잘 안 변하는 거죠. 음, 그래서 캡이 크면 클수록 A 노드가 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구체적이지 않은데요. 어, 캡이 내가 똑같은 Q를 부어줘도 똑같은 Q를 부어줘도 캡이 크면 클수록 A 노드의 전압 변화가 작다는 거죠. 그래서 캡이 크면 클수록 전압 A 노드의 전압이 변하기가 쉽지 않다. 이런 경우에. 그리고 뭐예요? 이런 경우에 제가 여기 여기가 이제 잡혀 있지 않고 막 쉽게 변할 수 있는 경우에 A, B가 free node인 경우에는 캡이 변하면 아 여기 A 노드의 전압이 변하면 캡은 양단의 전압 차이를 유지하려는 성질 때문에 캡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돼요? B가 훨씬 더 A를 잘 따라가요. 그래서 캡이 크면 클수록 B가 B가 뭐예요? 전압이죠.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건 전압입니다. 브이비가 브이에이를 더 잘 따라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큰 캡, 충분히 큰 캡을 달아준다면 input node의 전압 변화가 요 여기 MOSFET의 게이트 쪽으로 잘 전달되겠죠. 음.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놓은 거 있잖아요. capacitor는 어떻게 생기, 생각할 수 있냐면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short circuit으로 생각될 수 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여러분 캡이 크면 크, 어떻게 돼요? 여기서 숏 우리가 small signal에서는 오직 뭐만 표현됐어요? 여기가 삼백 볼트에서 삼백 점 일 볼트로 만약에 변화한다고 하더라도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뭐만 나와요? 어, 영에서 영 점 일 볼트, 응, 요것만 나오는 거죠. 이게 small signal이잖아요. 그러니까 small signal만 표현된 small signal 모델 혹은 small signal circuit에서는 이 캡은 뭐예요? 아, 여기서 숏으로 숏으로 바꿔가지고 내가 여기 영 점 일 볼트가 여기 영 점 일 볼트로 그대로 나오도록 하는 게 숏 서킷이라는 개념인 건데 제가 여기서 삼백에서 왼쪽 노드가 삼백에서 삼백 점 일로 바뀌었다면 오른쪽 노드는 얼마로 바뀌는 거예요? 일에서 일 점 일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 이걸 large signal에서는 내가 이걸 쉽게 short라고 할 수 없지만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영에서 영 점 일로 바뀐 게 오른쪽도 영에서 영 점 일로 바뀐 거잖아요. 캡이 엄청나게 크다면. 그러니까 완전히 어, small signal의 변화는 그대로 따라가는 거겠네요, 캡이. 그래서 숏 서킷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DC bias signal에서는 open circuit이라고 볼 수 있다. 왜요? 왜 그런 거예요? DC bias signal은 여러분 엄청나게 긴 시간을 가지고 충분히 긴 시간을 가지고 얘가 어, 변하지 않을 때까지 기다렸을 때 전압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하지 않을 때, 변하지 않은 그 일정하게 유지하는 그 값을 의미하는 거니까 이, 여기서 말하면 그 삼백 볼트, 여기서 말하는 일 볼트 그거 잡아놓은 거 있잖아요. 그걸 말하는 게 바로 DC bias인데 어, 그러면 걔, 걔를 걔 입장에서는 변하지 않는 거니까 캡 입장에서는 전압이 흔들리지 않는 거잖아요. 그렇죠? 전압이 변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DC bias 입장에서는 아, 이 왼쪽이 삼백 볼트고 오른쪽이 영 볼트, 오른쪽이 일 볼트인 거 이거 사이에 캡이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두 개를 분리시켜서 양쪽을 내가 원하는 값으로 bias하게 만들어주는 거니까 끊어져 있는 거랑 마치 똑같은 거죠. 네, 그래서 캡은 DC bias signal, large signal 입장에서는 끊어져 있지 short circuit으로 볼 수 있고, 아, open circuit으로 볼 수 있고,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short circuit으로 볼 수 있다는 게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요거, 요거 잡을 때 캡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디씨에서는 이렇게 끊어져 있다는 뜻을 설명한 거예요. 그리고 라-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이게 변화량만 바- 반대쪽으로 잘 전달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만약에 저 RG 있잖아요. 저 RG. 알지를 알지에 만약에 알지를 추가한 거예요, 앞쪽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앞쪽에서 오는 저, 이, 저기, 여기 이렇게 Vin이 이렇게 들어갈 건데, Vin이 들어갈 때 제가 어떤 voltage source가 있을 텐데 그게 뭐라 그랬어요? Ideal한 voltage source가 아니고 input 쪽에서 앞쪽에서 또 다른 회로에서 온 출력이라고 했으니 걔가 ideal한 voltage source라면 저항이 없을 거지만 그게 실제로 ideal하지 않고 real circuit이기 때문에 걔도 저항을 가질 수 있다고요. 그래서 저항을 가질 수 있다는 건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냥 이렇게만 띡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거 그렇게 말씀 많이 드렸죠. 이렇게 Thevenin circuit으로 equivalent한 Thevenin circuit으로 다 바꿀 수 있더라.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더라. 그 지난 시간에 마구마구 설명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R out 혹은 이걸 R out으로 볼 수 있다. 이거 똑같은 말이다, 두 개. 그래서 common source amplifier는 이렇게 표현되는 게 편해서 이렇게 표현한 거지 일반적으로는 두 개 다 가능하다. 그쵸? 그 common source amplifier도 심지어 왼쪽과 같이 가능하다 설명했었고요. 결국은 제가 만드는 브이인이 요렇게 들어오는 게 요렇게 그냥 브이인이 이, 이 voltage source만 있도록 생짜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Rout을 포함한 형태로 들어올 수 있다. 그럼 걔는 이렇게 알지라고 썼는데 여기서는 여기 이제 결국은 게이트를 small signal 입장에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알지라고 쓴 거예요. 자, 그러면 알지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알지가 있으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알지가 있는 게 효과가 어떻게 되냐면 원래는 알원 알투만 있었을 때는 알원 알투만 있었을 때는 여러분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브이인이 어떻게 돼요? 어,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브이인이 자, 여기 여기, 여기다 다시 그리겠습니다. 브이인이 이렇게 해서 알원하고 알투 이렇게 보이는 거죠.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그쵸? 그래서 여기 여기에 여기에 인풋이 브이인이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Small 브이인이 스몰 브이인이 스몰 브이인이 요 여기 MOSFET 입장에서 여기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여기도 그라운드, 여기도 그라운드이기 때문에 브이인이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백, 그냥 백 퍼센트 다 들어가는 거예요. 백 퍼센트 브이인이 MOSFET 게이트 입장에서 브이인이 영에서 영 점 일로 바뀌었다. 그러면 MOSFET 게이트도 영에서 영 점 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알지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Small signal 입장에서 small 입장 알지를 포함하게 되면은 어 이렇게 알지도 통과해서 그리고 이쪽으로 알원 small signal 입장이니까 제가 그라운드를 잡은 거예요. 그리고 알투 이렇게 돼서 MOSFET으로 들어간다면 아, 그럼 뭐야? 아, 이게 손해를 보잖아요. 음, 그래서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RG 여러분 요거 equivalent circuit으로 바꾸면은 알지가 있고 여기에 알원 알투 parallel circuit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잡히는 게 MOSFET 게이트로 보일 테니까 브이인이 백 퍼센트 들어가지 못하고 뭐예요? 어, RG 더하기 요만큼 손해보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이거 계속 설명한 거잖아요. 결국은 요거를 우리가 multiple stage에서 어떻게 고려해 줬었어요? 어, R out 더하기 R in, 이게 결국 뭐예요? R out 우리가 계속 했던 거 R out, R in 그리고 R in 요거랑 똑같은 term이잖아요. 요만큼이 gain이 손해본다. 그래서 인풋단에서도 손해본 인풋단에서 손해보는 거 그거를 이제 고려를 해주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R in이 알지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 gain을 손해본다는 거죠. 알에스도 마찬가지죠. RS 왜 손해보는지 설명 들었죠. 이거는 지난 시간에 이렇게 풀어봤기 때문에 지난 강의에서 풀어봤기 때문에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알에스가 없으면 그냥 마이너스 지엠알디인데, 그쵸? 이 부분만 있으니까 알에스가 있어서 이렇게 손해보더라. 제가 이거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하는 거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알지랑 알에스는 결국은 요 인풋이 MOSFET 요 common source amplifier로 들어가는 비중을 깎아먹기 때문에 깎아먹기 때문에 근데 깎아먹는 term이 여기랑 여기랑 살짝 다른 거죠. 얘는 MOSFET 내부에서, 얘는 MOSFET 들어가기 전에 이미 깎여서 들어가는 거고. 어. 그래서 뭐예요? 얘가 이제 뭐 둘 다 gain을 degrade 시킨다라고 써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알에스는 써는, 쓰는 거예요? 여러분, 알지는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라고 쳐. 근데 알에스는 왜 쓰는 거예요? 제가 그거 지난 시간에 skip하고 왜 쓰는지 설명하는 거는 이 bias 단계에서 설명드린다 그랬죠. 왜 쓰는 거냐면 여러분, bias에서는 이게 지금 알원 알투가 알원 알투는 real circuit에서 여러분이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일 점 육 케이 제가 여기 이 케이로 잡는다고 해도 real circuit에서 얘가 흔들릴 수가 있어요. 흔들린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real circuit에서 내가 이거를 회로 설계한 사람이 여기 일 점 육 케이, 이 케이 부탁해요. 공정 엔지니어님, 이렇게 일 점 육 케이, 이 케이로 만들어주세요 하더라도 기계가 불안전하기 때문에 이게 약간 일 점 오 케이, 일 점 팔 케이 이런 식으로 막 흔들릴 수가 있어요. 어, 막 바뀌어서 들어갈 수가 있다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중앙값이 내가 애써서 일 볼트로 잡아놔서 여기를 일 볼트 입장에서 나오는 아이디가 나오도록 해서 그래서 지엠알디를 맞췄는데 어, 지엠알디를 오면 오, 지난 시간에 마이너스 오면 오, 뭐 마이너스 사면 사 이렇게 맞춰놨었는데 여기 일 볼트가 더 이상 안 나와버리고 이렇게 흔들려 버리면 이렇게 흔들려 버리면 어? 뭐야 하면서 얘가 영 점 구나 뭐 영 점 팔이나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어, 그럼 바, 어, 아니면 일 점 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얘가 saturation에서 동작 안 하거나 target yield로 동작 안 하는 타겟 혹은 gain으로 동작 안 한다거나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알디의 variation이 생겼을 때도 얘를 gain을 그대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쓴 거냐면 여기 소스 쪽에다가 degeneration을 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source degeneration은 그냥 일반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알원 알투가 변했어요. 알원 알투가 막 변했어요. 그래서 알원 알투가 변해서 원래는 일 볼트였던 게 일 점 영 볼트인 게 일 점 일 볼트로 바뀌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만약에 degeneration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영, 알에스가 없으면 브이지에스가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브이지에스가 나는 일 점 영 볼트로 예상했는데 일 점 일 볼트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브이지에스가 십 퍼센트나 바뀌었어요. 그러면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의 제곱은요, 또 더 많이 바뀌게 되고 그래서 십 퍼센트보다 더 많이 바뀌게 되고요. 뭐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두 배 가까이 바뀌게 되죠. 그럼 아이디가 많이 바뀌기 때문에 지엠알디가 많이 바뀌어서 요거 operation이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많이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 만약에 degeneration이 없으면. 근데 degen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어, degen이 있으면 브이지에스를 제가 일, 브이지에스가 일 점 영에서 일 점 영, 일 볼트로 그대로 바뀌는, 직방으로 바뀌는 게 아니죠. 왜냐면 여기가 원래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영 점 이 볼트였다고 해보세요. 그럼 브이지에스가 처음에 얼마예요? 영 점 팔 볼트죠. 근데 이게 일 점 일 볼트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얘가 영 점 구 볼트로 이렇게 그대로 올라가요? 어, 아니에요. 절대, 아, 영 점 구 볼트로, 어, 맞아. 영 점 구 볼트로 그대로 올라가요? 여기 얘가 영 점 이 볼트도 같이 따라서 올라가요. 같이 따라서 올라가서, 왜냐면 요 영 점 팔이 어떻게 정해진 거예요? 영 점 팔이 어, 브이지가 일 점 영이고 브이에스, 브이에스가 영 점 이여서 영 점 이여서 그래서 영 점 팔이었던 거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일 점 일로 소위 바뀌었다고 해보세요. 그럼 여기 영 점 이가 그대로 빼질까요? 아니에요. 여기 일 점 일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얘가 갑자기 아이디가 뻥 증가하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 아이디 알에스도 증가하죠? 그래서 얘도 증가해요. 어, 그래서 일 점 일, 일 점 일 빼기 한 뭐 영 점 이칠 이 정도는 올라간단 말이에요. 많이 올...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영 점 구가 아니고 영 점 팔삼 정도로 예를 들면 바뀌는 거예요. 요 RS 여기가 tracking해서 얘가 여기 전압도 같이 올라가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약간 보상을 해주는 거죠, variation을. 그래서 굉장히 영 점 영삼 볼트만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브이지에스의 변화가 작죠. 그래서 VGS 변화가 작아서 결국 아이디의 변화가 작고 그래서 degen이 있으면 훨씬 더 우리가 아이디가 예상한 값으로 동작, 즉 지엠알디도 예상한 값으로 동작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source degen은 여러분 굉장히 일반적으로 쓰이는 거다. 그래서 bias point의 stability를 위해서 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gain을 gain을 degradation 하잖아요. 특히 마이너스 지엠알디가 뭘로 바뀌어요? 마이너스 지엠알디가 아니고 마이너스 지엠알디를 일 더하기 지엠알에스 혹은 요거 지엠으로 나눈 term으로 바뀐다 그랬어요. 이거 생각보다 많이 깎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알에스는 사실은 R, 알에스가 필요한 이유는 뭐예요? bias 단계에서 필요한 거예요. 즉 large signal에서 필요한 거예요. 너 그러면 large signal에서만 있고 small signal도 동작할 때는 없어져 버리면 안 돼? 이 소리예요. 알에스야, 너 large signal로 bias 잡을 때만 있고 small signal로 동작할 때는 없어져 주면 안 돼? 알에스야, 알에스야, 그러면 안 돼? 그런 게 있어요? 어, 여러분, 우리 여태까지 제가 앞에서 설명한 거 뭐 있었어요? 캡 있잖아요, cap. Cap은 뭐예요? Cap은 cap이 뭐예요? 캡은 뭐예요? 어, large signal에서는 short. 죄송합니다. 오픈. 그리고 small signal에서가 short죠. 자, 그러면 이렇게 cap이라는 거는 large signal이랑 small signal 입장에서 각각 다르게 동작하는 소자가 있는데 그럼 이거랑 저 알에스가 연, 아, 캡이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알에스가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large signal에서는 보이고 small signal에서는 안 보이도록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알에스가 있어요. 자, 알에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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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에스가 있는데, 자, RS 입장에서 MOSFET이 이렇게 있어요. 자, RS 입장에서, 자, 오히려 large signal 입장에서 오픈이죠. 캡은. 그러니까 large signal 입장에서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보여야 돼요. 근데 얘는 보여야 돼요. large signal에서 보여야 돼요. Large signal에서는 존재. Small signal에서는 없으면 좋겠어요. Small signal에서는. 자, 그러면 small signal에서는 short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고 large signal 입장에서는 오픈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오픈 끊어지는 거잖아. 끊어지는데 얘는 오히려 이, 이 알에스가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끊어져서 알에스가 보이게 하려고 short돼서 알에스가 안 보이게 하려면 여러분, 여기다가 뭘 달면 돼요? 자, 캡을 이렇게 달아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달면 어떻게 되게요? 여러분, 이거 생각하셨으면 좋았을 텐데요. 자, 어떻게 돼요? 생각하셨으면 잘한 겁니다. 뭐예요? 캡을 이렇게 달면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뭐예요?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얘가 얘가 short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 안 보이죠? 알에스랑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거 무시당이잖아요. 그쵸? 이거 무시잖아요. 여러분, 뭐 이거 똑같은 노드 그라운드로 연결돼 있는데 알에스랑 저항 영인 거랑 이렇게 parallel하게 연결됐으면 전류가 다 일로 흐르지 일로 흘러요? 얘 보이지도 않아요. 이게 바로 숏서킷에서 이렇게 동작하는 거죠. 오픈에서는 어떻게 돼요? 아, 그러니까 숏서킷에서는, 즉 small signal에서는 이렇게 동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공적으로 목적을 달성했죠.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저항이 안 보이고, 자, large signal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캡이 캡이 large signal 입장에서는 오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오히려 이쪽이 안 보이죠. 끊어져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알에스가 그대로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large signal 입장에서는 알에스만 이렇게 덩그러니 보이게 돼서 bias 입장에서 stability는 유지하면서 small signal 입장에서 gain 깎아먹는 거는 없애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이 그림에서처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Bypass cap을 여기 이 위치에 달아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달아주면 어떻게 되는데? 아, 내가 small signal 입장에서는 얘가 이 알에스가 보이지 더 이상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Gain이 원래 하, 까먹던 거 어떻게 됐어요? 까먹던 거 지엠알디로 다시 복귀됐죠. 음, 그래서 마치 source degeneration 없을 때 gain이 여기 복귀된 거예요. 그래서 gain degradation, 이쪽에 있던 gain degradation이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걸 bypass cap이라고 부르고 왜 bypass예요? Small signal 너 글로 가지 말고 일로 들어와. 어, 바이패스해. 일로 바이패스해. 일로 통과해. 어, 어디가? 어, 어디가? Small signal 일로 와. 거기 아니야. 글로 가는 거 아니야. 하는 거 bypass cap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RS 안 보여. 너 더 이상 RS 안 보이니까 거기서 gain 깎이는 거 없어져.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bypass cap이랑 source design을 같이 쓰는 거는 굉장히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테크놀로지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칠 점 일일. 자, 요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결국은 마지막에 봤던 요 구조 있잖아요. 저 구조, 저 구조에 대해서, 저 구조에서 과연 이 어떤 스펙을 맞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회로를 설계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보는 예제가 될 것이고요. 자, 그래서 보면은 gain이 voltage gain 오다 그러면 지엠알디가 오죠, 얘는. 어, 왜요? Voltage gain이라고 하는 건 요 앞에 있는 건 이거는 고려하지 않는 건가요? 여러분, 요거는 이, 이 앰프의 gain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CS stage만 말하는 거기 때문에 저 앰프의 gain을 지엠알디는 오라고 한 거고요. 어, 왜 알에스는요, 교수님 안 해줘요? 이렇게 bypass cap 달렸잖아요. 그래서 지엠알디는 오라고 해주시면 되고, 어, 지엠알디는 정확히 말하면 마이너스 오인데요. 네, 근데 왜 오라고 해요? 그냥 얘는 크기만 쓴 거예요. 어, 당연히 저 gain에서는, 저 구조에서는 gain이 마이너스밖에 나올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저렇게 그냥 오라고 쓰면은 지엠알디가 마이너스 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input impedance가 오십 케이라는 건 뭐랑 뭐 말하는 거예요? 알원하고 알투가 어, 오십 케이가 된다는 거죠. 그쵸? 저걸 input, input impedance라고 하는 거고, 혹은 input resistance. 자, 그래서 이렇게 되도록 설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voltage gain이 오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어, 요 알지는 고려 안 해줘도 되나요? 여러분, 알지는 뭐가 달릴 줄 알고 고려해줘요. 다시 말해서. 어, 그런 질문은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알지는 저 앞단에서 걸려주는 거에 따라서 계속 계속 바뀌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gain을 말하는 거는 그냥 보통 그 stage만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power budget이 오 밀리와트라는 건 여러분 파워는 어떤 개념이에요? 파워는 전력 개념이고 여- 여러분 요거 P는 I 곱하기 V로 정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일 점 팔 볼트를 사용하고 있으니 내가 쓸 수 있는 전류가 얼마라는 거예요? 음, 여기 여기에 해당하는 게 오 밀리와트가 되려면 I가 이 점 칠팔 밀리와트 밀리암페어. 여러분 이거 계산해 보시면 나오죠. 자, 그래서 이 점 칠팔 밀리암페어가 되는 거고 알원 알투가 대략 여러분 오십 케이면 알원이랑 알투 대략적으로 얼마쯤 될까요? 대략 대략 얼마쯤 될까요? 이거를 알면 내가 이 점 칠팔 밀리암페어가 어떻게 쓰일지 대충 예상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저 이 점 칠팔 밀리암페어는 일로 흐르는 전류랑 일로 흐르는 전류의 합이 이 점 칠팔 밀리암페어가 되도록 설계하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Power budget이라는 건 요거 넘지 말라는 거예요. 저 전력을 넘지 않도록 설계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일 점 팔 볼트 걸릴 때 여기 이 점 칠팔 밀리암페어가 저렇게 나눠서 들어가는 게 합쳐져서 이 점 칠팔 밀리암페어가 안 넘으려면 그럼 알원 알투가 대략 얼마짜리인지 아는 게 여러분 감이 좋겠죠? 자, 그럼 이거 얼마쯤 되면 이게 오십 케이가 나와요? 이게 백 케이 나오잖아요. 둘 다 백 케이면은 이쪽으로 이백 케이가 총 해갖고 전류가 저쪽으로 이 점 팔 볼트 bias 외쪽 알원 알투 쪽으로 흐르는 게 이 뭐야 이백 케이잖아요. 그럼 얘는 얼마예요? 위아래다가 오 곱하면은 구, 구, 천 케이니까 그렇죠? 구 마이크로 암페어. 굉장히 작은 전류가 왼쪽으로만 흐르죠. 이 점 칠팔 밀리암페어에 해당 이거 비교하면 그럼 여러분 이거 해봤자 십 마이크로 암페어일 텐데 그러면 이 점 칠칠을 오른쪽에 쓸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쪽으로 이 점 칠칠, 이쪽으로 뭐 영 점 영일 마이크로 암페어가 흐른다고 가정해도 충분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제가 이걸 딱 중간으로 잡았을 테니까 그렇죠? 그게 그래서 어, 뭐야 좋아 알겠어. 그러면 이 점 칠칠이고 이쪽으로 내가 그럼 에따 하고 이 점 오만 쓸게 하고 저희가 이 점 오가 숫자가 편하잖아요. 이 점 칠칠 갖고 다니는 거 이 점 오만 쓸게 라고 해서 요 MOSFET의 bias current를 아이디를 이 점 오로 잡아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절대 power budget이라는 건 여러분 예산이니까 그거 안 넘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작게 해도 되지만 웬만하면 크게 잡아줘서 여러분 아이디가 크면 클수록 gain도 크고 속도도 좋으니까요. 그래서 속도 좋은 거는 여러분 여기 모르셔도 되지만 어쨌든 gain이 좋은 거니까 그럼 아이디를 좀 크게 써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점 오 밀리암페어 해갖고 는, 자, 이제 한번 저 이 점 오 밀리암페어가 되면서 지엠알디가 뭐 오가 되면서 뭐 이런 거 다 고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G, R 이게 이 점 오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영 점 일. 자, 영 점 일은 어디서 온 거? 자, 이거 바로 안 쓰고 그래도 한번 갈까요? 자, 여러분 잘 아시지만, 그래도 여러분 잘 아시지만 제가 한번 여기 식 써보겠습니다. 이분의 일 mu n COX L분의 W 그리고 VGS 빼기 VTH. 이거 맞나요? 이게 얼마? 어, 이게, 이게 얼마? 이 점 오 밀리미터래. 자, 그러면 여기를 다 미리로 써줄게요. 무슨 말이냐면 이거 원래 마이크로로 주어졌는데 미리로 써서 영 점 일이라고 쓰고 L분의 W VGS 빼기 VTH. 자, 여기 미리로 표현된 거죠. 그쵸? 여기 다 단위가 그냥 없으면 요 미리로 표현된 거고 이분의 일만 넘겨서 오 밀리미터 이렇게 표현하면 되죠. 음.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L분의 W랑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브이티에이치는 오 밀리미터. 자, 여기도 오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러면 여기가 원래 영 점 오일 밀리미터였으니까 미리미리 없앤 거죠. 영 점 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였는데 미리미리 약분하고 이렇게 식 하나 나오죠. 오케이? 자, 요거 식 하나 나옵니다. 그 다음 지엠알디는 여러분 지엠알디가 오라며. 그치? 지엠은 어떻게 구하는데? 여기서 브이지에스로 미분한 거잖아. mu n COX L분의 W VGS 빼기 VTH 요게 미분한 거죠. 그쵸? 이 아이디를 지엠을 브이지에스로 미분한 게 지엠이잖아요. 요 부분 GM. 그리고 거기다가 뭐 곱한 거? 어, RD 곱한 게 오래. 자, 그러면 여러분 알디는 K로 쓰고 얘 미리로 쓰면 여기 오 나오죠. 그쵸? 그러니까 얘도 미리로 쓰고 얘 지엠을 미리로 쓰고 이 GM 파트를 미리 단위로 쓰고 여기 알디를 K로 단위로 쓰면 여기 미리랑 K랑 약분돼서 오 나오는 거 맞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얘는 K라고 생각하고 단위가 얘는 미리라고 생각할게요. 그래도 상관없으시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 여기서 영 점 일 L분의 W VGS 빼기 VTH 곱하기 알디가 오죠. 자, 그럼 여러분 왼쪽식하고 오른쪽식 두 개가 주어졌는데 너무너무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그냥 제가 넘어갈 수가 없어요. 뭐 이거 두 개 그냥 식 비교해서 일 번식하고 이 번식 비교해서 무슨 결론이 하나 나와요? 어, VGS 이거 제곱이죠. VGS 빼기 브이티에이치가 얼마다? 알디랑 똑같으면 된다. 근데 단 여기서 주의할 점 뭐예요? 얘를 K 단위로 썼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무슨 말이에요? 만약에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브이지에스가 영 점 오 볼트로 나왔으면 알디는 영 점 오가 아니고 영 점 오 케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식을 이용하면, 자, 이 식 이용하면, 하, 우리 되게 편하게 VG 정하면 바로 RD 정해가지고 지엠알디가 오가 되면서 아이디가 이 점 오 밀리암페어가 되도록 할 수 있겠네. 어, 그래서 지엠이랑 아이디랑 관계식을 이렇게 이용해서 우리가 한 번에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겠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사, 여기서 사백 밀리볼트가 걸리라는 조건이 있어요. 알에스가. 그쵸? 그래서 여기가 영 점 사 볼트입니다. 그럼 VGS 구하실 때 여기가 영 아니니까 large signal에서는 저 영 점 사 볼트 RS effect를 고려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 영 점 사 볼트니까 저 고려해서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내가 이 점 오 밀리암페어로 하기로 했으니까 그때 알에스는 일단 알에스를 우선 구하실 수 있네요. 그래서 알엑스는 얼마다? 백육십 옴으로 바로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
왜요? 여기 이 점 이, 이 점 오 밀리암페어가 흐르는 거니까. 그치? 그래서 여기 영 점 사 볼트 voltage가 drop이 있으려면 여기 백육십 옴. 자, 정한 거죠. 자, 그리고 알원 알투는 일단 나중에 정하고 여기가 얼마가 브이지, 브이지가 먼저 나와야 구해지는 거죠. 자, 그러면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가 알디가 되도록 정하면 되는 거네요. 끝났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가 알디가 되도록. 근데 R, 브이티가 얼마야? 영 점 오 볼트죠. 자, 그럼 여러분 브이지에스를 일 볼트로 가정하셔서 문제를 푸시면 여기가 영 점 사고 여기가 얼마예요? 일 점 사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가 일 점 팔인데 여러분 이거 굉장히 위험한 설계입니다. 왜? 이거 그러면 여기 V, 브이디에스가 엄청나게 높아야지만 saturation 영역에서 동작하잖아요. 그쵸? 뭐보다 높아야 돼요? 영 점 구보다는 높아야 돼요. 그쵸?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보다 브이디에스가 높아야 되니까 브이지에스, 브이디에스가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보다 커야 되니까 즉 이 saturation 영역에서 동작해야 된다는 그거를 반드시 잊으시면 안 돼요. 영 점 구보다 커야 되죠. 그러면 얘가 일로 흐르는 전류가 바로 나오잖아요. 그쵸? 일로 흐르는 전류, 아, 요 저항이랑 전류 곱이, 곱이 아이디 곱하기 알디가 영 점 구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음. 그래서 얘를 너무 높게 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를 어, 어, 예를 들면 영 점 칠로 해볼게요. 음, 영 점 칠 혹은 영 점 팔, 영 점 팔도 괜찮을 것 같은. 영 점 팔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얘를 영 점 팔 볼트로 잡으면 그러면 미연에 내가 너무 저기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 조건이 빡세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가 영 점 팔이면 여기가 일 점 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확실히 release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일 점 이면은 자, 브이지가 일 점 이면은 브이지에스가 얼마예요? 브이지에스가 영 점 팔 볼트니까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는 영 점 팔 빼기 영 점 오라서 알디는 여러분 영 점 삼이어서 영 점 삼 케이옴으로 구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했고 브이지를 일 점 이로 정했어요. 그럼 일 점 이로 정하면 여기 알원하고 알투는 알원 알투분의 알투가 얼마면 돼요? 알원 알투분의 알투가 일 점 팔분의 일 점 이가 되도록 정해주시면 되죠. 그쵸? 그러면 이거 그리고 알원하고 알투의 parallel 요거는 어떻게 구해요? 이게 아까 오십 케이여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알원, 알투, 알원 더하기 알투가 오십 케이가 되도록 여러분 또 설계해 주실 수 있죠. 그럼 여러분 이거 두 개는 여러분 알아서 한번 해보세요. 어. 그러면 요, 요게 여기, 요게 이거 지금 삼분의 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알원, 알원, 알원이 알투의 알원이 알투의 삼분 절반이면 되네요. 음. 그쵸? 그래서 다시 말해서 알투가 이 알원이면 되고 그렇게 했을 때 오십 케이가 나오도록 구하면 여기다가 R 제가 지금 다 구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럼 안 되는데 여기 넣어갖고 알원 알투 구하시면 나오죠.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알원 알투 디자인 하시고 그 다음에 알에스는 아까 백육십 옴 나왔고 일 점 이 볼트 나오도록 했고 알디가 영 점 삼 케이고. 자, 그럼 반드시 여러분 뭐, 확, 뭐까지 확인하셔야 끝나는 거예요. saturation 영역에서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일 점 팔 볼트 브이디가 얼마인지 구하는 겁니다. 자, 브이디는 일 점 팔 볼트에서 뭘 빼는 거예요? 내가 정한 이 점 오 밀리미터에다가 영 점 삼을 빼면은 자, 그럼 여기 영 점 칠오니까 일 점 영오 볼트가 되죠. 자, 일 점 영오 볼트면 누구보다 커요? 누구보다 커요? 브이지 빼기 브이티에이치. 요걸랑 비교하셔도 되죠, 브이디를. 아니면 여러분 정확히 비교하려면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랑 브이디에스를 비교하셔서 얘가 더 커야 되는데 위에 거 비교하나 오른쪽 밑에 거 비교하나 똑같잖아요. 자, 이게 얼마예요? 일 점 이 빼기 영 점 오. 얘 영 점 칠이죠. 그 다음 얘 브이디는 얼마야? 일 점 영오니까 오케이, saturation 동작 확인까지 했어요. 이거를 안 해주시면 말짱 꽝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알디는 영 점 삼, 브이디는 일 점 이가 되도록 알원, 알투 정해주시면 절대로 일로 current 안 넘죠. 그 아까 십 마이크로 정도 나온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뭐예요? 브이에스가 아, 알에스가 얼마가 되도록 아까 백육십오 밀리미터라고 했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남은 게 뭐예요? 여러분, L분의 W는 아무거나 해도 돼요? 아, 아니죠. 이게 오가 되도록 설계해줘야 되죠. 여기서 브이지에스 브이티에이치 얼마 나왔으니까 아까 영 점 삼 제곱 나왔으니까 어, L분의 W 고려해 주시면 L분의 W가 대략 한 오백오십육 이 정도 나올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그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 구해주시면 이게 이제 bias circuit 디자인까지 완벽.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해서 common source amplifier를 마무리하고 다음 강의에서는 common source amplifier 말고 다른 앰플리파이어 구조에 대해서 한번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